자, 왔습니다. 갑오징어. 보십시오. 사이즈 괜찮죠?
One, two, three, come on!
안녕하세요, 어복드림입니다. 오늘은 진해로 갑오징어 낚시 나왔습니다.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, 시월의 마지막 날이고요. 지금이 두 시 이십이 분입니다. 갑오징어가 붙었을지 어떨지 탐사차 나왔기 때문에 빠른 탐색 해보겠습니다. 장비는 무늬오징어 때랑 똑같습니다. 팔 점 이 피트 엠엘 때, 릴은 씨 삼천 번 더 브랜드, 원줄은 합사 영 점 팔오고요. 에기는 크리스탈 에기 이 호. 자, 이렇게 단차는 에기만큼 줬습니다. 크리스탈 에기 이 호, 삼각도래, 봉돌은 삼 호입니다. 와, 뭐 바로 날아가 버리는데 왠지 느낌이 싸합니다. 이거 쇼크리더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. 왔다. 카메라 왔습니다. 히트 히트. 갑오징어 왔습니다. 무게가 갑입니다. 무게가 갑입니다. 있네. 있어. 오, 사이즈 좋습니다. 빵빵하니 사이즈 좋습니다. 갑오징어 보십시오. 사이즈 괜찮죠?
일단 한수 했습니다. 기분 좋다. 진해 갑이 있네요. 이 녀석은 입질이 없었습니다. 그냥 무게감. 그러니까 약간 몰 같은 해초에 걸린 느낌. 살짝 당겨 보는데 안 당겨와지는, 그러면서 살짝 당겨 오는데 조금 늘어지는 듯한 그런 입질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무게감이죠. 이렇게 살짝 이렇게 당겨 보면 툭 하고 빠지는데 안 빠지고 쭉 늘어지는 듯한 느낌, 그 느낌이었어요. 얘네들이 살짝 살짝 쪽쪽 당겨주면 잡기가 편한데 안 그럴 때가 많거든요. 무게감으로 잡아야 할 때도 많습니다. 테트라 가까이 오면 걸리는데 말하기 무섭게 걸려 터졌죠. 노을 구경하시는 걸로 오늘은 갑오징어 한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. 탐사를 나왔는데 한 마리밖에 안 되네요. 아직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. 진해는 저쪽 명동 쪽 해양공원 쪽은 좀 나온다고 하는데, 우도하고 소쿠리섬 어, 가까운데 여기는 나올 것도 같은데 안 되네요. 해도 지려고 하고 오늘은 여기서 퇴근하겠습니다. 노을 구경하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Lost in your eyes, under your spell. Oh, it's like we've always known it. Even though it's new, I can already tell.